여기 어디예요?
창원 도청점입니다. <laughs> 어, 이제 이전해가지고 왔는데 앞에 와봐. 너무 예뻐.
어, 다, 네.
봤어?
네.
봐. 여기 수박이랑 이렇게 놓는 거.
김혜정 사장님이 주신 거.
어, 맞아, 맞아.
헉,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지?
네.
김혜정 사장님 오셔가지고 식사 다 대접해주고 커피랑 마카롱이랑 다 사다 주고 가셨어.
음,
어, 근데 인테리어가 너무 진짜 진짜 세심하게 해준 것 같아.
네.
저기 봐봐. 보여? 다락방?
헉, 맞네. 우와.
응. 여기 다락방 사다리 해서 가고 여기 과일 넣고 거울.
대박. <laughs>
여기 너무 탐나.
어,
너무 예뻐. 골든키 엄청 굵지?
오, 맞네요.
응.
이 중에 하나를 골라서 선물해서 갈게요. 사장님 좋아했으면 좋겠다.
진짜 예쁜 것 같아.
네.
이제 저녁 때니까 수박 다 빠지고 어, 네 통 남았어.
그니까요.
진짜 괜찮아.
내일 과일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많이 시킬 거야.
<laughs> 내일 오픈이에요.
내일, 어, 원래 근데 그래도 진짜 내일 오픈인데도 오늘 다른 가맹점 사장님도 그렇고 손님들도 많이 왔다 가주시고 요 주변 <laughs> 상가 사장님들 진짜 많이 오셔서 다 하나씩 다 가주시는 거야.
아, 진짜요?
그래갖고 엄청 많이 팔았어. 뭐야, 사장님 선물 주셨어. 어, 그래서 너무 귀여워. 로제프 스티커.
헐. 그럼 사장님 직접 하신 거네, 포장?
풀어도 되죠, 지금?
어.
어, 뭐야? 네, 읽어도 돼요? 아, 네. 아, 고가의 선물인데.
마음이 담긴.
나 뭔지 알 것 같아. 너무 비싼 건데.
아.
사장님, 감사해요. 나오다가 들어가셨지?
네.
미쳤다. 와서 도와준 것도 없는데 이런 거나 받고 있다.
우는 거 아니죠?
어, 씨.
코가 빨개졌는데.
근데 진짜 예뻐.
<laughs>
어, 뭐잖아. 이거 시계다. 그치?
그, 그렇지.
메달, 메탈, 이거 시계.
헐.
어, 완전 어떡해. 너무 예쁘다, 근데.
네.
물 충전기 같고. 나 왜 이래 못 뜯지, 근데? 이쁘게 딱 뜬다. 근데 너무.
두 개나 주셨네, 줄.
아, 그래? 예뻐.
안녕하세요.
진짜 예쁘다. 잘 쓸게요, 사장님. 아, 그럼 사장님한테 받은 거 한번 볼까? 카드. 아까 앞에서 읽지 말라고 해서 조금 뭉클했어. 진짜 오랜만에 받아보는 속옷이다.
엄청 기네요.
잠깐 보여줄게.
아, <laughs> 세 장?
어, 맞네. 진짜 길다.
헐.
예지 대표님, 이렇게 편지로 마음을 점점점. 아, 진짜 귀엽다. 이거 말고 이거 한번 찍어줄래?
<laughs> 뭐예요? 그림 그리신 거예요?
아니, 이거 백화상, 백과상점 <laughs> 선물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딸이 그린 거야.
아, 애기도 편지 썼구나.
옆에 소품 가게에서 선물 사줬거든.
<laughs> 아, 진짜요?
아, 너무 귀엽다. 어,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진짜 감사하다. 근데 그게 되게 조금 가맹점 이렇게 많이 돌아다녔잖아.
네.
근데 거기서 제일 고마웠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조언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잔소리가 될 수도 있잖아.
음,
어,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항상 뭐 왜요? 너 이게 없었어. 그냥 왜 무조건 그냥 이백 퍼센트 네 무조건 할게요. 네, 그냥 진짜 솔직히 저 나보다 조금 더 성인이시고 사회생활로서는 나한테 선배잖아.
음,
근데 진짜 솔직히 나도 이게 한 번씩 이 길이 맞는지 아닌지 잘 이렇게 왜 자신감 없을 때 있잖아.
음,
근데 그냥 묻지 따지지 않고 무조건 음 그냥 다 시킨 대로 할게요.
음,
배울게요. 따라할게요. 그렇게 하는데 오늘 솔직히 니도 가서 봤잖아.
어, 응.
사실 나 진짜 한 거 하나도 없거든.
<laughs>
아까도 나보고 산책 갔다 오고 놀고 오라는 거야. 그래서 그냥 블루투스 스피커 살 겸 커피도 한잔하고 이렇게 진짜 여유 있게 오고 오늘 진짜 하나도 한 게 없거든.
음,
너무 부끄러운데 좀 그렇다. 미안하고 고맙고 밥도 이렇게 잘 얻어먹고 선물도 이렇게.
음,
근데 아 이건 좀 그렇다. 좀 마음이 아프다.
어.
응. 음, 눈물 날 것 같은데 빨리 좀 꺼줄래 이제. 아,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네.
대박 나세요. 사장님. 더 열심히 할게요.